안녕하십니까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새봄다육입니다. 지금 영상에 나오고 있는 요 아이는 별마리아 금입니다. 요 아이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대품이고요. 예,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금 발현이라든가 수형 완벽한 아이죠. 복륜 감싸고 있고요. 별입니다. 밑에는 자구도 있습니다. 색감 너무 좋습니다. 요 아이도 몸값은 그 하나입니다. 정말 아름답게 그지없습니다. 이 영상에도 가성비 좋고 멋진 아이들 많이 준비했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꼭 보시고 예쁜 아이들 데려갔으면 정말 좋겠네요. 판매 영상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로 볼 아이는 바로 요 아이입니다. 사백삼십육 번 킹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도 항공에서 보신 대로 금 발현 최상급이죠. 금 좋고 수형 좋고 사이즈도 좋죠. 그리고 요 아이 보세요. 생장점부터 복륜으로 이렇게 백복륜 감싸고 있는 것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완벽한 아이입니다. 이 모습입니다. 킹마리아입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요 아이도 뿌리는, 네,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. 요 사이즈 보면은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삼십육 번 킹마리아 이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퍼플입니다. 사백삼십칠 번입니다. 요 아이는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아이죠. 보세요. 입장폭도 늘으면서, 예, 도톰한 입성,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고요. 층수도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. 보세요. 수형도 좋고, 다만 요 아이는 금은 약금으로 이렇게 발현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. 보세요. 이렇게 퍼플입니다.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아이죠. 보세요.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정확하게. 사백삼십칠 번 퍼플 가격 동일하게 이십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사백삼십팔 번 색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제가 처음으로 또 여러분들께 소개한 아이거든요. 보면은 요 아이도 수형 좋고 사이즈 좋고 색감도 보면은 금 색감도 이렇게 오묘한 색감 환상적입니다. 생장점도 이렇게 반듯하게 밀어내고 있고요. 깔끔하게 생겼죠. 색금입니다.
너무 멋집니다. 요 아이 놓치시면 안됩니다. 얼른 문자 주세요. 다만 요 아이 끝이 보면은 이렇게 작은 상처 있습니다. 요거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요 아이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. 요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삼십팔 번 새금 십팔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푸르미르입니다. 사백삼십구 번 되겠습니다. 요 아이 보신 대로 금 발현 좋죠. 보세요. 전 입장 밑에 입장까지 금 좋고 수형도 좋고 깔끔하게 잘 생겼습니다. 생장점도 이렇게 금 발현 최상급입니다. 보세요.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. 옆모습입니다. 요 아이 뿌리도 보면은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크기를 보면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삼십구 번 푸르미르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 복륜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보신 대로 금 발현은 정말 최상급이죠. 금 좋고 수형 좋고 입장을 보면은 폭이 넓으면서 안전 한엽입니다. 복륜 또렷이 감싸고 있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사이즈 좋고 청수도 좋죠. 그리고 요 아이는 밑에는 자구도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요 밑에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. 아메스트로 요 아이 놓치시면 안됩니다. 얼른 업어가셔야 됩니다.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사십 번 아메스트로 십삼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입니다. 사백사십일 번입니다. 요 아이도 복륜금이죠. 색감은 환상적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금도 좋고 복륜 또렷이 감싸고 있습니다. 요 아이도 입장은 한엽이죠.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반듯하게 생긴 아이입니다. 생장점도 이렇게 예쁘게 밀어내고 있죠. 청수도 좋고요. 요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. 사이즈 보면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네요. 사백사십일 번 아메스트로 팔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블랙탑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이렇게 색감 좋고 수형 좋습니다. 완벽한 아이입니다. 복륜으로 밀어내고 있죠. 와, 색감 너무 좋습니다. 한번 보세요. 당겨 보겠습니다.
잘생긴 아이입니다. 블랙탑입니다. 필요하신 분 놓치지 마시고 얼른 문자 주세요. 요 아이 강추드립니다. 완벽한 아이입니다. 남날 때 전혀 없습니다. 수형도 좋고 크기도 좋고요. 뿌리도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 보면은 십 센티미터네요. 사백사십이 번 블랙탑 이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사백사십삼 번 하늘맥야 금무지입니다. 요 아이 보신 대로 이렇게 수형도 좋고 크기도 좋고 좋습니다. 다만 무지라서 요 아이는 예, 금이 없죠. 무지는 뭐니 뭐니 해도 예, 수형이 첫 번째입니다. 요 아이 모두가 옆에 있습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정말 몸값 그 하나이죠. 보세요. 이렇게 색감 차이가 나죠. 요런 아이들은 정말 적심해서 후발 한번 받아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어떻게 합니까 또. 짜잔, 금이 이렇게 있는 아이가 또 탄생할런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요 아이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하늘맥야입니다. 사이즈 보면은 상당히 큽니다. 요 아이도 구 점 오 센티미터네요. 놓치지 마시고 얼른 업어가셔야 됩니다. 사백사십삼 번 하늘맥야 무지 십팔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아이는 마릴린 금입니다. 사백사십사 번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수형도 좋고 잘생긴 아이입니다. 금 발현도 정말 최상급이죠. 금 너무 좋습니다. 요 아이도 깔끔하게 생겼네요. 이런 모습입니다. 마릴린입니다. 필요하신 분 저렴하게 업어가시기 바랍니다. 다만 요 아이 현재 실뿌리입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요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팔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사십사 번 마릴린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프랭크입니다. 사백사십오 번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금 발현은 정말 좋죠. 오묘한 색감 환상적입니다. 수형도 좋고요. 사이즈도 괜찮아 보입니다. 생장점 보면 이렇게 예쁘게 밀어내고 있죠. 이 모습입니다. 프랭크입니다. 필요하신 분 얼른 문자 주세요. 요 아이 뿌리 있습니다. 사이즈 보면은 정확하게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사십오 번 프랭크 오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. 사백사십육 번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금 발현은 이렇게 좋습니다. 환상적입니다. 너무 예쁘죠? 하사 황금 정말 일품이네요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.
보세요. 이 모습입니다. 다만 요 아이는 현재 눈 뜬 상태입니다. 실뿌리 이제 막 내리려고 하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가성비 좋습니다. 저렴하게 품으셔서 대형종 한번 키워보면 좋겠네요. 요 아이 육 센티미터가 좀 안되죠. 오 점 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백사십육 번 아메스트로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사백사십칠 번 가이아입니다. 예, 제가 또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아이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오묘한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. 수형도 좋죠. 입장은 요 아이는 보면은 전 입장 한접입니다. 폭이 늘으면서 단단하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고요. 옆모습입니다. 너무 멋집니다. 보세요. 앞에서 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습니다. 요 아이 뿌리 보면은 뿌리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요. 보면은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사십칠 번 가이아 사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씨밀레 금입니다. 사백사십팔 번입니다. 요 아이가 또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. 요 아이 보면은 색감 이렇게 좋습니다. 그리고 입장은 한 접이죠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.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. 또 요 아이는 제가 처음으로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아이고요. 옆모습입니다. 이렇게 잘생긴 아이입니다. 씨밀레금 필요하신 분 요 아이 놓치시면 안됩니다. 얼른 문자 주세요. 요 아이 보면은 뿌리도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너무 멋집니다. 생장 좀 한번 더 당겨 볼까요? 반듯하게 밀어내고 있죠. 완벽합니다. 요 아이 사이즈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구 점 오 센티미터죠. 구 센티미터로 보시면 되겠네요. 사백사십팔 번 씨밀레금 가격 저렴하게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